저도 컨닝 했는데 시험 보기 전에 이렇게 100문제를 줘요. 그러면 이제 앞에 이게 친구 2명, 너 1번부터 25번까지 그러면 그거 쪽지에다 다 써요. 우리는 중점적인 것만 쓰거든요. 써가지고 이렇게 정리 다음에 이렇게 부채식으로 이렇게 마는 거예요.
전쟁가처럼.
그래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팔섬에다 끼는 거죠. 보니까
볼 수는 있어요?
그 일주일 동안 한 사람이 25문제, 문제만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문제만.
공부를 안 하는 거지.
응. 그러면 문제 딱 기억해서 이 문제 나한테 없으니까 야, 앞에 툭툭 치면서 너한테 있나 봐라 하면 나한테 있어 하면 빨리 내 거 쓰고 내 거 달라. 이렇게 너 문제 뭐야 해가 서로 교환하는 거예요. 이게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하나 이렇게 펼쳐보는 거예요. 그래서 나타나면 그 다음부터 보면서 이렇게 쓰기 시작하는 거죠. 이게 우리 컨닝 방법이에요.
근데 저희는 제대군인들이 제 쌈이들이 ABCD 모르는 사람이 있었거든요.
아, 그럼.
내 뒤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의자를 발로 개나 이렇게 차버리는 거야.
빨리 문제 달라고.
나는 빨리 쓰고 빨리 이거 보여주거나 빨리 달라고.
빨리 달라고.
나도 지금 쓰지 못했는데 난 그 제대군인들이 컨닝을 할 수 있어요. 왜냐면 교재 통째로 넣고 이렇게 컨닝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렇게 펼쳐놓고 막 이렇게 해도 교수들이 지나가요. 왜냐하면 일단 1차적으로 뇌물을 받았고 제대군인들은 밥을 벌어먹여 살려야 되죠.
제대로 아니까.
밤에 가서 <laughs> 애기도 봐야 되죠. 그 아이비들이거든요. 다 애기가 있고. 중요한 것은 그 사람들은 보고 쓰는데 우리도 같이 보고 쓰려고 하잖아요. 그럼 우리는 막 혼냈어요.
그쵸.
직발생들 보고 쓰면.
직발생은 안 돼요.
컨닝하다가 들킨 친구가 있는데 그 대학생들이 여름에 이렇게 교복을 입어요. 그때 정장을 입는 게 아니라 한복을 흰 색깔 이렇게 아래 검정 치마 입는데 그 입으면 이렇게 쫙 뒤집으면 흰다리에 있잖아요.
그치.
<laughs> 기숙사생이었는데 흰다리에다 쓰는 거예요. 그 흰다리에서 보고 쓰느라고. 근데 저기서 다 보이거든요. 진짜 빤스가 다 보일 정도로 그거 들추고 보여 쓴다고. 이렇게 서 해가지고 봤는데 이 신다리에다가 얼마나 많이 썼는지. 어디 화장실, 우리 기숙사에서는 안 썼거든요. 근데 여기 온 두 다리에다가
그건 너무하다. <laughs> 그건 너무하다.
다 쓴 거야. 기숙사에 들어가면 저희가 학교 갈 때 대학생들이 대부분 나무로 짠 트렁크를 가지고 다녀요. 그래서 되게 무겁거든요. 근데 책상이라는 게 사실 기숙사에 변변한 게 없잖아요. 트렁크를 쌓아놓는 데가 착착착 있어요. 그러면 거기서 나무 트렁크 제시 끌고 와가지고 공부할 때는 그 앞에다 놓고 쓰는데 저녁 시간이면 자기 초를 그 책상 앞에다 세워놓고 다 모아놔 보면 얼굴 틀어박고 까투리처럼 틀어박고 컨닝 페이퍼를 만들고 있어요.
컨닝 준비를 많이 해요. 저희 대학교에서는 평상시엔 서로 막 아웅다웅 싸우다가 시험 때는 단합하는 거예요.
네.
서로 협력하자. 시험을 통과해야 되는 거니까.
네.
언제 공부에 대한 그런 신경 쓸 적은 너는 이제 서로가 이제 협력을 해야 이게 통과될 수 있으니까.
그렇죠.
25개를 한 주일 동안에 얼마든지 할 수 있죠. 근데 공부는 안 되죠.
공부하기엔 정신이 딴 데가 있고 배가 고파서 그게 잘 안 됩니다.
공부하기는 너무.
저 가끔 보면 열심히 한 사람들보다 그런 사람들이 점수가 더 나오고, 그러니까 이게 나 열심히 했는데 점수가 안 나오고 얘네들은 돈 좀 거인 애들은 열심히 안 해도 그냥 널고 묶고라도 어점이 나오잖아요.
음, 음, 나라가, 음, 음,
어점 만점이니까. 그러니까 나는 공부할 이유가 없는 거야.
그치,
그냥 컨닝해서라도 통과하면 되는 거지. 그지 내가 열심히 공부할 필요가 있냐.
그치. 네, 북한 대학생들은 그래서 학교만 입학하면 공부를 안 합니다. 근데 한국에 와서 대학교 조금 경험했잖아요. 어떤 차이가 있었어요?
여기는 뭐 컨닝 꿈도 꾸지 말아야죠. 완전히 컨닝이 뭐야.
그쵸.
이게 수치스럽지.
찍혀, 찍혀. 컨닝은 도둑질입니다.
완전 수치감을 느껴야지. 저는 한 과목은 너무 몰라가지고 이렇게 논술식으로 했는데 모르잖아요. 근데 좀 써가지고 간 거 살짝살짝 보면서 그때 교수님은 없잖아요.
네.
여기 시험 볼 때는 교수님이 없더라고요.
네.
없고 조교라고 있잖아요. 조교가 이렇게 딱 앉아서 이렇게 지켜보잖아요. 뭐 조교가 얘기했는지.
했지.
그렇게 본 과목이 하나 있었는데 그거 완전히 뭐 엉망진창 점수가 나와가지고 <laughs>
맞아요. F주죠. 전 찾아갔어요. 그래서 왜 보고 썼다고 얘기하더라.
아, 죄송합니다. <laughs>
컨닝했다. 그래서 컨닝했다고 말하더라고.
네, 저도 그랬어요. 전 이메일로 저 왜 이렇게 주셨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그런 말이 답변이 나오냐, 그런 제안이 나오냐. 그 다음 나중에 이렇게 저기한테 물어봤더니 컨닝 하셨잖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전 그때 컨닝을 한 거에 대해서 교수님이 얘기하길래 정말 싹싹 빌었어요. 근데 전 그때 그 사건을 계기로 컨닝이 정말 나쁘구나라는 거를 깨달았어요.
음,
왜냐하면 제 옆에 있는 친구들은 교수님이 없는 상황에서도 책을 꺼내서 볼 생각조차도 안 하더라고요.
음,
나는 처음에 그 애들을 이상하게 봤어요. 아니, 교수가 없는데 왜 안 보고 쓰지? 그것도 30분 넘게 비었어. 우리끼리만 앉아서.
음.
아니, 나 같으면 보고 쓰는데 난 뻔뻔하게 올려놓고 보는데 안 보니까 다들. 그래서 제가 뭐라는 줄 알아요. 야, 교수 없잖아. 봐, 보고 써, 보고 써. 막 이러면서 부추겼거든요. 근데 그게 교수님이 아시는 거죠. 그래서 나는 북한에서 아니죠.
카메라로 보나? <laughs>
이 한국 사람들의 기본적인 마인드는 이게 도둑질이라는 게 있는 거야. 근데 뻔뻔하게 해가지고 나 혼자 보니까 미안하잖아.
아.
보고 써라 막 그러면서. <laughs> 그러니까
<laughs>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바꿔 다음부터는 이렇게 하지 말아라 라는 의미성으로 받아들이고, 예, 안 했어요.
그렇게 하지 말아라. 그럼 맞아요. 평성에서 살던 소녀가 신의주에 가서 많은 걸 봤을 거 아닙니까? 근데 평성 살다가 신의주에 가니까 어떤 점이 이색적이었습니까?
옷을 입는다던가 이렇게 물건들이 거의 다 중국산들이 많잖아요. 아래쪽에 사는 사람들보다 신의주 쪽에 사는 사람들은 이렇게 중국 물품, 그것도 이렇게 좋은 걸 쓰더라고요.
네.
이렇게 국내에 이렇게 중국에서 돌아가는 좀 비싼 상품들을 이렇게 쓰니까, 그러니까 중국에 대한 이렇게 우상화를 가지게 되죠.
환상이 쫙 가지게 되죠.
환상. 그리고 중국 사람들이 이렇게 신의주 쪽에 물물거리 하러 오잖아요.
네.
이렇게 큰 무슨 컨테이너 같은 차를 몰고 와서 물품을 버리고 가고 이러는데, 그 운전기사들, 중국 땅에 살면 그 정말 아무것도 아닌 운전기사들이 신의주 땅에 와면 어린 제 마음에도 그렇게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네. 네. 그치. 네.
뚱뚱하고 그렇게 못생긴 사람들도 너무 멋있어 보이고, 아, 저런 사람한테랑 결혼하면 얼마나 좋겠냐.
<laughs> 팩트. 얼마나 좋겠냐. 북한 사람이 아니라 언젠가는 저 중국 사람하고 결혼해서 중국에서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게 아마 라진 선봉의 처녀들도 그런 마음이었어요.
그럼요. 네, 어린 마음에는.
저는 근데 평양에서는 뭐 부자들이 있다 해도 난 부자가 있는 세계를 경험 못했으니까 그냥 도시가 멋있고 조직 생활은 또 막 빡시게 시키더라고.
음,
뭐 막 살기는 지방이 좋다.
음,
그래서 평양에 대한 환상은 또 없었습니다. 거기서 그냥 도시만 깨끗하다 이랬던 건데 라진이나 이런 데 딱 와도 중국 사람들이 정말 별거 아닌데 컨테이너 운전하는데 배때기 많아가지고 나와가지고 셰프 셰프 이러며 다니는데
음, 음. 아, 뚱뚱하고 막, 이게 수염도, 어떤 사람 막 수염이 만큼 나와도 그게 그렇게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laughs> 어린 마음에 중국말로 뭐 쏠라쏠라쏠라쏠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게 신기하고 너무, 아, 나 저런 사람이랑 결혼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에, 어린 마음에.
그런 생각이 들죠. 저는요 북한에서 어릴 때도 그리고 좀 나이 먹어서도 전 그 사람들이 부자인 줄 알았어요.
부자인 줄 알았어요.
큰 그 자동차에다가 짐 물동량 싣고 다니고 그러니까 장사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모르니까 와 저건 물건이 저 사람 물건인가?
음, 모르니까, 어.
와 저거 자동차 저렇게 크다크만 거 자기 거라는데 끌고 다니면 저 자동차는 얼마짜리일까?
아, 부자다. 어.
와 부자다.
게다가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차 끌고 와가지고 그 북한에 보면 이렇게 회사들이 있잖아요. 그 무역거래하는 회사들. 그 신의주는 지사라고 하더라고요. 지사로 이렇게 물건이 들어가잖아요. 들어가서 거기에 나오는 그 지도원이라던가 사장들한테 그 물건 실어 온 사람이 오히려 띡띡띡띡거리면 어머 어머 말말말 하면서 이렇게 손짓하면서 이렇게 불이라든지 뭐 이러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아 마치 너무 무슨 이 회사를 먹여 살리는 사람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예. 그쵸.
예.
그래서 그 대방이라고 하는 중국 사람들이 물건을 가지고 나와야만 먹고 사는 거 맞잖아요.
맞죠?
그래가지고 그 저기 신고원들도 거기에 바짝 엎드려가지고 아무개 선생님, 아무개 선생님 하는데 그럼요.
그 운전기사한테. 응.
근데 이게 선생님이라고 왜 중국 사람들에게 북한 사람들이 자존심도 없냐라고 할 수 있지만 중국어로 남자를 부를 때 先生 이렇게 불러요. 그게 직역해서 말하면 선생님이 되거든요. 우리로 말하면 아저씨라는 표현이라.
음, 음,
그래서 북한 사람들이 그 컨테이너 있잖아요. 밖에 물건 가지고 오면 선생님!
음,
선생님! 하면서 그 북한 아주머니들이 장사하면서 그렇게 기다리고 그 배때 나온 사람들 불러대는데 쳐다도 안 보고 그렇게 턱 걸어가는 거 보고 저는 좀 슬펐어요.
음. 네. 어, 맞아. 아, 그래요?
왜냐하면 중국을 조금 어느 정도 알 때였는데 왜 우리나라 사람들은 저렇게 못 배우고 딱 봐도 못 배운 티가 나거든.
음,
중국 놈이한테 배 이래가지고 나 자기 글자 모른대.
음.
자기 글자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진짜 중국어 운전기사들이.
아,
근데 북한 사람들은 그 사람들한테 모든 사람이 우리 사장도 선생, 아무개 선생 딱 이렇게 부르는데 도대체 이게 무슨 차이냐.
그치. 전충해가지고, 어. 그래도 이게 중국이랑 가이드를 하셨으니까 아시지만 나는 모르잖아요.
음.
모르고 그냥 대학교 그 어린 나이에 현실은 좀 봤어요. 막 이렇게 지사로 물건 들이고 막 하고 뭐 이렇게 이런 거 보면 신기하니까 그거 호기심에 보잖아요.
뭐가 제일 신기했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 우리가 뭐 멋지게 보는 사장도 그 사람들 앞에서는 아, 뭐 하이하이하고 막 이렇게 굽신굽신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오, 중국 사람들 멋있다.
아, 그렇게까지만 아는 거죠.
예. 아, 저 부자인가 보다.
예.
응.
근데 좀 번외로 넘어와서 한국에 와서 지금 만약에 중국 사람 그 자동차 끌고 다니는 사람하고 결혼하라고 하거나 그러면 하겠어요?
아, 안 하죠. 안 하죠. 아유, 알고 어떻게 해요.
눈높이가 올라가 버린 겁니다.
예, 그때는 몰랐으니까. 예, 근데 또 그렇게 보이던 게 참 호기심도 많았던 것 같아요. 또 집에 내려가, 그 아래쪽에 이제 졸업하고 내려가잖아요. 내려가면 또 평양 남자들이 그렇게 멋있어 보여서 평양 시집 가겠다고 넘실거리고, 그게 얼마나 철딱서니 없었는지.
그러니까 그 평양 남자에게 시집 가겠다고 했던 그 이야기를 제가 살짝 들었는데 그 남자하고는 어떻게 만나신 거예요?
음. 아니, 그러니까 평양에 있는 친척들이라던가 아니면 평양에 알고 있던 지인들이 이렇게 소개해주죠.
예. 될 줄 알았어요?
뭐 지인이 소개해줘도 둘이 만났을 때 내부적으로 경제적인 이런 거 이렇게 조건이 나오니까 경제적인 조건을 대잖아요.
네.
이렇게 물론 이렇게 맞선을 해줬어. 했는데,
그러면 요즘 북한 남자들이 어떻게 해요? 뭐 가져오라 그래요?
네.
난 거기까지 못 가봐가지고.
어느 정도까지 이제 뭐 평양에 거주할 수 있는 거주 비용이라던가 이제 집에 들어가서 살면 이제 경제적인 앞으로의 상황에 대한 거를 미리 얘기해요.
그 너가 결혼할 때 가지고 오라 그렇게 얘기해요?
결혼을 하면, 예, 될 수 있냐, 될 수 있냐, 네가 너희 쪽에서
나 이건 잘 몰라가지고. 뭐를 돈 가져오랍니까? 돈?
돈. 제 때는 1,000달러 부르더라고요.
적네요.
아, 1,000달러 부르는데 1,000달러도 저도 뭐 부담할 수 있는 그런 조건도 안 되고 하니까.
10,000달러였었는데. 1,000달러가 얼마나 큰데요.
네.
그리고 또 뭐를 해올 수 있냐고 물어봐요.
그러니까, 음,
제가 왜 그러냐면 나이가 조금 비슷할 수도 있지만 결혼 적령기에 연애를 하거나 중매로 뭔가 결혼 문턱에 어떤 직진까지 가본 경험이 없어서 사실 남자 측에서 뭐를 요구하는지 내가 몰라서 그래요. 응.
저는 일단 그 목표가 평양으로 시집 가는 게 목표였어요. 뭐 누구나 꿈은 가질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지방에 있었으니까 지방에서 평양도 잦은 출장을 다니다 나니까 너무 평양이 나의 어떤 이렇게 로망이었어요.
노망이 됐구나.
북쪽에 사셨잖아요. 근데 아래에 있는 여성들은 다 로망이에요.
지방에 있으면 그게 노망이긴 하지만 평양에 떨어져서 좋은 간부의 처자로 들어가면, 중앙당에 있는 간부의 처자로 들어가면 뭐 thank you긴 하죠.
로망이에요.
근데 그것을 높이 쳐다보지 않았습니다. 저는 10,000달러가 없었기도 했고 원래 대학교를 졸업해도 지방생들이 평양시에 떨어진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고 중앙당에서 딱 찍어서 이 사람을 어디다가 떨구지 않는 이상 우리는 반드시 고향으로 돌아가야 되는 숙명이기 때문에 넘겨보지 않았어요.
음. 그쵸. 저는 뭐 굳이 막 평양에 막 높이 있는 사람 이런 생각을 하기보다 군관도 있을 수 있고 평범한 평양 사람도 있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던 거는 이렇게 평범한 평양 사람이라도 평양에 살고 싶다.
아, 그죠.
수도에 대한 어떤 이 좋은 환경에 대한 이런 게 있었으니까 그 일반인도 괜찮겠다. 근데 뭐 일반인은 힘도 없거니와 어쨌든 힘이 없으니까 그러면 내가 어려우면 내가 그만한 경제력이 되냐라는 조건을.
거주 붙일 수 있는 힘이 없는 것이. 북한 남자들이 그걸 내걸어요?
그쵸. 평양 남자가 어쨌든 값이 대단한 것 같아요.
와,
제가 이제 저 됐다 그래라 이제 됐다 그래라 하기 전에 그게 뭐 포커스가 거기에 맞춰 있었으니까 막 영예군인도 가서 보고요.
됐다 그래라. 응. 막 어떻게 하나 못 살아.
영예군인이라는
영해군이면 다리가 없거나 뭔가 눈을 못 보거나 척추가 없거나 그 목을 살려야 되는데.
예, 여기 척추 영예군인, 예. 영예군인도 받고 연구사가 제일 괜찮은 그거였죠. 직종으로 보면.
조건이죠.
예.
응. 아유, 평양으로 가려고.
예. 키 작고 막 왜소하고 근데 공부는 아마 잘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연구사까지 됐겠죠. 군관도 받고 이게 다 안 됐어요.
응.
이게 왜냐하면 일반인들도 그럼 내가 힘이 안 되는데 네가 돈을 댈 수 있냐?
응.
내가 어느 정도 경제력이 되길래 평양까지 들어오겠다는 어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너무 이게 막말로 말하면 철도 없거니와 주제 파악을 하고 뭔가 이게 도전하고 뭔가 하겠다는 생각을 해야 되는데
예. 돈이 없으면 일단 평양에 시집 갈 수가 없고 거주를 할 수 없는 거죠.
내가 내 주제 파악을 못한 거죠.
근데 그게 뒤집어져 가지고 오늘날 한국까지 이렇게 올 수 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평양. 그쵸.
예.
검열을 많이 해요. 이렇게 청년들 단속하잖아요. 막 이렇게 쫑띠 바지 입었다, 딱 달라붙는 거 입고 엉치가 뻘떡 나오고 막 이러면 그냥 오라 오라 해가지고 당장 바지 벗으라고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쵸. 예. 네.
통제를 심하게 하잖아요. 붙는 옷을 입으면 뭐 이게 뭐 황색바람이 들어가지고 이런 거 입는다 어쨌다 그러잖아요.
음.
중국산은 입으면 한 2, 3일 되면 벌써 벗불이 일고 막 이러는데 한국산은 확실히 재질이 다르더라고요.
그쵸.
돈만 있으면 그냥 나가서 한국산 찾느라고.
네.
예.